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친구들 안녕. 주일 담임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이해하기 쉽게 새롭게 만들어낸 되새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전사님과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에베소서 5장 8절 말씀. 아멘. 친구들, 저번 주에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부활주일이었어요. 부활주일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다고 배웠어요. 그래서 죄 때문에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예수님 덕분에 천국에 갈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빛이 되어주셨어요. 친구들, 잠깐 눈을 감아볼까요? 눈을 감으면 뭐가 보이나요? 전사님도 이렇게 눈을 감아봤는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눈을 감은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자, 다시 한번 눈을 떠주세요. 이것처럼 우리는 죄에 빠져서 어떤 것이 착한 일인지 하나도 보지 못하고 점점 더 죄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빛이 되어주셔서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인지 우리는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는 빛이 되어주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우리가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빛이 되어줄 수 있어야 해요. 빛의 아들, 딸이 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을 예수님의 빛으로 비춰서 모두 없애버려야 해요. 다시 말해 예수님이 주시는 이 착한 마음으로 말과 행동을 하고 만약에 잘못한 것이 있다면 회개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는 빛의 아들, 딸로 살아갈 수 있답니다.
그런데 빛의 아들과 빛의 딸은 스스로 착해서 착한 말과 행동을 하는 것일까요? 아니에요. 우리는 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착한 말과 행동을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도와주셔서 그것이 가능하게 된 것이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은 빛의 아들, 딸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예수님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예수님과 하나님을 닮아야 하는 우리가 거짓말을 한다면 정말 잘못된 일이겠죠. 우리가 착한 말과 착한 행동을 하고 또 거짓말을 하지 않는 진실된 빛의 아들, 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